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리얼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제 주말 잘 보냈고요. 아, 오늘 또 월요일이라 전업 대리기사는 좀 일찍 출근해야죠. 예, 그 탁송이라도 있으면은 탁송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의정부 신곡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떠 있습니다. 네, 저는 좀 더 이렇게 멀리 가는 거, 지금 퇴계원에서 고향, 고향 가는 것도 지금 또 떴고 하는데, 어, 남쪽으로 좀 멀리 가는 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 여기는 문정동 파크하비오 앞에 푸르지오 시티 아파트입니다. 네, 저 앞에가 파크하비오 푸르지오고요. 여기가 푸르지오 시티입니다. 네, 오면서 길동사거리 경유했고요. 경유해서 만원 추가. 오늘 월요일이라 차가 하나도 안 막힌, 안 막혔, 안 막혔습니다. 네. Good이죠, good. 네. 착지는 뭐 그렇게 좋아하는 곳은 아닌데, 어, 저는 여기서 이제 복정역으로 가서, 복정역으로 가서 이제 분당선 타고 분당으로 갈지 아니면 요 근처에서도 콜이 뜨는데요. 대기를 한번 해, 가면서 한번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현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서현궁, 서현궁 서현도서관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서현 도서관이고요. 네, 여기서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주차장 입구고, 네. 아, 이거를 오늘 마셔봤는데 이게 괜찮네요. 힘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 아, 한 시간 반 이상 대기를 했는데요. 여기 아우디, 아우디 앞에, 아우디 센터 앞에 있어가지고 탁송은 엄청 뜨네요. 탁송. 음, 건당 탁송이 엄청 뜨고요. 저한테는, 저는 건당 탁송이니까 이제 건당 탁송 콜이 많이 뜨고, 음, 뭐 콜이 없었던 거 아닌데 이거 잡을 만한 콜이 없습니다. 아, 한 일곱 시 넘어야 또 이제 콜이 나오겠네요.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오 분, 여기는 평촌 목련 이 단지입니다. 네, 그 평촌역을 경유했고요. 여기는 호계동이죠. 네, 범계역 뒤에입니다. 저는 여기서 귀인동 쪽하고 아니면 범계역은 지금 너무 이르니까 시간이, 예, 물론 뭐 콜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좀 양질의 콜과 좀 콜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 구리 농산물 시장 쪽, 예, 그래서 청계 백운호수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락산 터널까지 왔고요. 어, 저는 이제 여기 터널 지나면 바로 청계 백운호수입니다. 네. 네, 백운호수에 일곱 시 오십 분부터 콜이 막 쏟아지네요. 아직 저도 콜을 잡았는데 평택 가는 거 잡았습니다. 평택인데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잡아가지고요. 그 다음에 또 출발지를 콜센터에서 잘못 입력해가지고 지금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객분이 기다려주신다니까 얼른 이동해서 평택인데요. 어, 아마 용이동, 용이동일 것 같아요. 예. 어, 안성 아이씨, 안성 제이씨 있는 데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사 분, 여기는 금곡동입니다. 수원. 네, 호매실이고요. 어, 엘지빌리지 아파트 앞에 착지가 변경됐습니다.
아니, 고객분이 타시자마자 한 좀 가는데 갑자기 착지가 바뀌었다고 다른 기사님 불러드릴게요 하고 했는데 콜센터로 전화해보니까 콜센터에서 만 원을 더 넣어준다 그래가지고 고객분은 삼만 원이면 충분하지 않냐 그러시고, 예, 그래서 뭐 콜센터에서 만 원 더 준, 더 준다고 하니까 그냥 왔습니다. 네, 사만 원이고요. 어, 단골이신가 봐요. 네, 엄청 신경 쓰시네. 저는 여기서 이제 호-, 대기해서 콜이 없으면은 호매실로 이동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삼 분. 여기는 평택 동삭동입니다. 네, 법원, 법원 뒤에 진짜 오래간만에 오네요. 여기는 예전에 여기 그는 신축 공사 중이었는데 와, 벌써 완공이 돼가지고 다들 입주하고 했네요. 여기도 진짜 오래간만에 옵니다. 소사벌보다 법원이 가까우니까 저는 법원 앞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택 자이입니다. 자이, 센트럴 자이. 네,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와, 역시 확실히 월요일이라 틀리네요. 월요일이라 콜이 별로 없습니다. 아, 아, 안산 오만 원을 잡을 걸 그랬나. 이제 숙제 마감 시간이 다가오네요. 네, 법원에 콜이 없어가지고요. 제가 소사벌 씨지브이 앞에까지 왔는데 이제 여기 시계탑 앞으로 가서 기대를, 어, 대기를 하는데 이거, 와, 여기 콜이 너무 없네요. 콜이 하나도 안 뜨네. 유코아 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합정동 조개터 쪽으로 가야 되나 참. 지금 열한 시 조금 넘었는데 콜이 이렇게 없네요. 와, 이렇게 썰렁하네. 와, 썰렁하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이 분. 여기는 오산, 오산입니다. 네, 원동이고요. 어, 금방 왔습니다. 고속도로로 와가지고 금방 왔고요. 저는 여기서 오산시청 쪽으로 가면서, 예, 복귀콜 받아보고요. 오늘 숙제는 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직 시간이 좀 남았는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산의 좋은, 좋은 기억을 가지고 여기서 한번 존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송파 가는 게 계속 장난을 하는지 계속 떴다 뺐다 떴다 뺐다 하래요.
네, 현재 시간 한 시 십오 분, 여기는 동천동 자이 아파트입니다. <laughs> 낯설은 화면이네요. 숙제가 안 됐습니다. 예. 목적지 설정이 안 되죠. 아이고, 뭐 이렇게 콜이, 콜은 있네. 어, 웬일로. 예. 저는 여기서 미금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음, 목적지 설정만 안 되고 자동 배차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와우, 미금역 깨돌이 김밥이 문을 열었습니다. 떡볶이 좀 오래간만에 먹어봐야겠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십일 분, 여기는 르네상스 호텔 사거리입니다. 택트에서 왔고요. 정자역에서 택트에서 왔습니다. 어, 정자동에 콜이 너무 없네요, 오늘. 역시 월요일은 콜이 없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경복아파트 사거리로 이동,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탁송인데 차가 깨끗하네요. 네, 현재 시간 세 시 이십육 분. 아, 간신히 복귀를 했습니다. 이 목배 설정이 안 되니까 콜 잡기가 어렵네요. 그렇다고 해서 뭐 똥콜 아무거나 잡고 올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뭐, 아유, 탁송이라도 잡고 왔고요. 네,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아이 오늘 시험 기간이라 또 픽업해주고, 그 다음에 어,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잠깐 눈 붙이고 그리고 출근을 했는데요. 일찍 일어나서 <laughs> 되게 피곤하네요. 또, 어, 오늘이죠. 이제 열두 시 지났으니까 오늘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아, 피곤합니다. 네, 그래서 와, 요즘에 어, 새벽 뭐 일곱 시, 아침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뭐 이렇게 넘어서까지 일을 하시는 기사님들도 계시는데요. 부럽습니다. 그 체력. 예, 좀 젊으신 분들은 그게 가능하죠. 예. 근데 저희 같은 나이 되면은 힘들어집니다. <laughs> 예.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내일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될 거야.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배터리가 이 모양이어서 더 이상 못하죠. 네. <laughs>